확인하게. 프로그램 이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시고요. 그 다음에 잠깐 보실래요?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내경 가공할 때 3D죠? 3D로 내경 가공하실 때는 요거 누르세요. 요거 아이콘. 그 안에가 잘라져서 보이거든요. 이렇게. 잘라서 보시면 돼요. 안에 요 옵션 명령어 잊어먹지 마시고. 요거예요. 요거 잊어먹지 마세요. 요거. 그 다음에 잘라놓고, 그 다음에 소재 바꾸고, 다시 한번 가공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 짓습니다. 자, 이제 B면 가공을 할 건데요. B면 가공에서는 어떤 부분이 중요하냐면 거기에 내경 나사가 있어요. 자, 내경 나사 확인해 주시고, 내경 나사는 M30의 피치 1.5죠. M30의 피치 1.5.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조립을 하기 위해서 쓰는 게 나사예요. 그 나사는 특징이 뭐냐? 이게 겹쳐야 돼, 살이. 일정 부분. 그래서 우리가 이제 외경 나사를 이렇게 내면 이 내경 나사 같은 경우에는 요 사이사이 요게 살이 들어가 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그래야지 조립이 완성이 돼요. 근데 일반적으로 핀 개념 같은 경우에는 일반 구멍을 말하는 거죠. 구멍 같은 경우에는 조립을 할 때 이게 숫나사는 아니죠. 외경 핀 같은 경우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내경 핀은 이 형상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슬라이드 면을 타고 들어갔잖아요. 이렇게 생긴 구조거든요.
그럼 얘는 특징이 뭐냐? 외경 치수나 여기 있는 이 외경 치수나 내경 치수가 같아요. 다만 공차만 다를 뿐이죠. 공차가 마이너스 공차냐 플러스 공차냐 거기에 차이가 약간 날 뿐이지 일반적 치수는 30에 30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나사 같은 경우에 이런 구조가 안 돼요. 왜냐면 나사는 있잖아요. 지금 우리가 이제 외경 나사 깎았잖아요. M34. M34 같은 경우에는 위치가 여기 기준이거든요. 여기. 여기지. 여기 모서리 끝점. 바깥쪽으로 이 모서리 끝점을 기준으로 해서 파이 34라는 값이 적용이 된 거고, 그럼 반대로 내경 나사 있잖아요. 내경 나사 같은 경우에는 이 그 경계 기준이 어디 기준이냐면 현재 여기 요 기준이 아니고 요 기준이 아니란 뜻이에요. 요 안쪽 기준이 이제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34보다 작아져야겠죠. 왜냐면 34 기준 여기니까 그보다 안쪽으로 위치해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일반적으로 내경 나사는 구멍이 작아요. 치수보다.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이 30이 구멍 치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이걸 어떤 식으로 이제 구하냐면 공식이 있어요. 공식은 요 공식에 적용됩니다. M 마이너스 P. 요게 드릴 그 안에 그 내경 나사 구멍 치수예요. 파이 치수. 그러면은 거기 보면 M이 얼마예요? 30이죠. 그리고 피치가 얼마예요? 1.5죠. 거기 써 있는 거 보면. 그러면 실제로 거기 구멍 치수는 얼마냐? 28.5가 된다는 거예요. 거기를 28.5로 보고 그 다음에 가공을 해야 된다는 거죠. 거기 표시해 놓으세요. 거기 안에 내경 나사의 파이는 28.5다. 이거를 모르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했던 방식대로 하게 되면 나중에 조립이 안 돼요. 왜냐? 아까처럼 이렇게 똑같은 위치로 깎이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조립이 돼요? 겹치는 부분이 하나도 없는데. 그래서 문제가 발생한다. 그래서 한번 꼭 분량을 내고 이렇게 수정해서 작업들을 하시더라고요. 현장에서는. 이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괜히 분량 내지 마시고 미리 이런 부분을 이해를 하셔서 프로그램을 잘 짜셔야겠죠. 요거 이제 감안해서 진행할게요. 자, 퍼센트 집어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알파벳 5의 숫자 4자리 집어넣으시고 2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주석 달아주시고 B가 되겠네요. 그 다음 환경 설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공구 호출합니다. 얘는 드릴 필요 없죠. 바로 외경 황삭 불러오시면 돼요.
그 다음에 주축 회전수, 주축 최대 회전수, 그 다음 주속 일정 제어, 돌아가는 방향, 시계 방향 이렇게 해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이제 요거 안전거리 많이 띄우시면 되죠. 안전거리를 많이 띄우는 건 제가 양면 가공할 때 설명드렸어요. 전체 거리를 맞춰주기 위해서 원점을 안으로 집어넣는데 그걸 감안해서 안전거리를 많이 띄우셔야 된다. 그 다음 U값 주시고 R값, 절삭용 on, 그 다음에 또 P값, Q값, U값, W값, F값 들어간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N10번 G42 G00 X는 18, Z 2.4부터, 5.4부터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G01로 해서 우선 Z0으로 붙여주시고 X 올라갑니다. 마찬가지 바로 모따기 시작점까지 올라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C2니까 4, 74까지 올라가 주시고 X는 78에 Z-2까지 들어가시면 되겠고, 그 다음 Z는 마이너스 13, 15만큼 들어가시면 되겠네요. 13에서 2mm 여유있게 15만큼 들어가서 외경 황삭을 마무리 짓습니다. 다 된 거고요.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합니다. T0404죠. 내경 황삭. 그 다음 G50S는 1200, 그 다음 G96S는 이거 얼마 줬나요? 120 줬나요? 기억이 안 나네. 하다가 우선 이렇게 집어넣고 나중에 수정하는 걸로 할게요. 이 지금 절삭속도 얼마 줬는지 기억이 안 나요, 지금. 우리가 A면 할 때. 하여튼 거기 맞춰서 하시면 되고, 그 다음 G09X 18, Z 2점 잡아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 C71 U값, R값, 그 다음 절삭용 on, 그 다음 G71 P값, Q값, U값, W값, F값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은 P30, Q40, 그 다음에 U-0.4, 요게 중요하다고 했죠, 내경은. 그 다음 N30, G41, G09, X는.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머리를 잘 또 쓰셔야 되겠죠. 우선 여기도 모따기가 있어요. 보시게 되면 모따기. C1.5로 하시면 되겠네요. 피치 1.5니까. 그러면은 구멍 치수가 아까 28.5라고 했죠. 28.5에서 C1.5를 합한 그 위치가 이제 시작점이 되겠죠. 그러면 C1.5 곱하기 2하면 3이 되겠고, 3을 더하면 31.5가 실제로 이제 모따기 시작 위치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도면상에 이제 모따기, 이렇게 모따기를 바로 치고 들어가는 방식인데 저는 이 방법 잘 안 쓴다고 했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한다고요? 살짝 더 연장을 해서 그렇게 해서 작업들을 좀 한다고 했죠. 그러면은 계산하기 편하게 0.5 정도를 더, 0.5 정도를 더 더해서 위치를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C1.5잖아요. C1.5를 이제 C2로 가상의 C2로 만들어서 이제 계산해서 치고 들어가면 되겠지. 그러면 C2로 하게 되면 4를 더해야 되죠. 4. 그러면은 X는 28.5에서 4를 더하면 32.5가 되겠네. 그죠? 32.5. 잠깐만, 잘못 적었네. 하여튼간 4를 더하면 이제 30, X는 32.5가 될 거고, 그 다음 Z는 0.5만큼 더 뒤로 가주면 되겠죠. 그 위치로 이제 우선 위치 잡아줍니다. 그래서 X는 32.5, 그 다음 Z는 0.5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혹시나 나는 Z 0.5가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은 얘도 똑같이 2mm만큼 띄워주신 다음에 한 번 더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시고 이제 모따기를 하시면 되겠죠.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여러분 입맛대로 골라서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X는